이사를 몇 달 전부터 준비하고 보면 좋을까요? 이거 되게 중요하죠. 제가 봤을 때요, 진짜 집 열심히 보잖아요. 석 달이면 충분해요. 그리고 너무 일찍부터 다녀도 이 감 잡기가 너무 어렵거든요. 어떤 집이 언제 들어가야 될지. 그래서 뭐 한 6개월 전에 좋은 매물 있으면 연락 좀 주세요 하고 전화번호 하나 남겨놓는 것도 괜찮고, 그 쫄려오는 그 시간의 압박 때문에 내가 조급함에 집 선택을 잘못할 수 있다는 거는 염두에 두고 나 여기에 말리지 말아야겠다라는 그런 심리를 꽉 잡고 있는 건 필요할 것 같아요. 너무 일찍 가면 부동산에서 지금부터 봐봤자 소용없다고 한다. 만약에 그렇게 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그쵸, 너무 일찍 가면 그렇기는 하죠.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가 지역이 처음이라 가지고 분위기도 좀 봐야 되고 해가지고 좀 일찍 알아보는 중이에요. 뭐 좋은 거 있으면 좀 그래도 연락 주세요. 이러면은 그 부동산 하시는 입장에서도 어? 좀 뭐 저 사람 쌈박한데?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직장인들은 6개월 잡아야 해요. 그것도 그래요. 왜냐면 저희는 막 시간을 어떻게든 쪼개가지고 막 잠을 안 자서라도 평일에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렇지 않고서 직장인들은 주말에 움직여야 되니까. 서울은 엄청 빠르게 해야 돼요. 아, 그쵸. 그래서 진짜 지역마다 너무 다른 거예요. 제가 이번에 이거 알아보면서 되게 중요하게 여긴 게 내가 보는 지역, 그 단지 거기에만 꽂혀서 봐가지고는 내가 제대로 할 수가 없구나. 내가 요 단지를 보기 시작했으면은 다른 단지의 거래 내역도 계속 봐야 되고 가능하면은 이 주변 거래 내역도 계속 어플 보면서 실거래가를 확인을 해야 된다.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부동산 갈 때 옷 뭐 입고 갔냐고요? 나 홀릭. 맨날 똑같은 옷 입고 갔어요. 난 옷은 그냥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냥 깔끔하게만 입고 가면 되는 것 같아요. 매물 볼 때 단점 같은 거 봐야 되나? 맞아. 이런 거 되게 중요한데 내가 만약에 매매를 본다 하면은 좀 화장실 누수 있고 이런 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. 바닥, 벽지 뭐 이 정도는 어차피 하고 들어가니까 그냥 집의 느낌이라든지 뭐 로얄동이면 로얄동의 위치 이런 것만 보면 되고, 근데 이제 전세나 월세라면 집이 좀 깨끗한 게 굉장히 좀 중요하겠죠. 아, 층간소음 말씀 있으셔가지고 저희가 집을 볼 때 본 건 뭐냐면, 저는 부동산 하시는 분들하고 막 얘기를 해가지고 그 주변을 파악을 하고 뭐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를 들어요. 그 사이에 실버라인은 집을 좀 두드리면서 다녀요. 물론 그게 이제 부서질 정도로 두드리거나 그러진 않고요. 집에 주인이 있는데 그 집을 두드리기는 너무 실례여가지고 그렇게는 못하고요. 빈집들을 보여주잖아요. 실버라인은 방방이 돌아다니면서 좀 걸어보고 벽 좀 두드려보고 그래요. 그러면 되게 펑펑펑 하면서 합판처럼 많이 된 집이 있고, 걸을 때에도 쿵쿵쿵 울리는 집이 있고요. 벽이 이렇게 시멘트로 단단하고 바닥도 울리지 않고 딱딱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집이 있어요. 달라요. 주변 인프라 학교 말고 뭐 보셨는지 궁금해요.
안 봤어요. <laughs> 저희는 일하면서 지낼 수 있는 큰 곳, 그것만 봤어요. 계약 시 주의할 점. 사실 계약 시 주의, 저 그것도 했어요. 제가 관심 있는 집들은 등기부 등본 다 떼봤어요. 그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은 그 집의 스토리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대출금이 얼마나 있는지. 그래서 대출금이 많은 집은 좀, 아, 급하구나 이런 거를 좀 알 수가 있고, 대출금이 많이 없는 집은 아, 되게 여유가 있구나. 그래서 좀 더 집을 팔 생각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. 막 이런 것도 조금 추측을 할 수가 있죠. 집 볼 때 확인했던 체크리스트. 그냥 구조 쓰고 보다 보니까 구조가 다 이제 눈에 들어와가지고 그 다음에는 뭘 그렇게 안 봤던 것 같아요. 가격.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었어요. 집 엄청 많이 보셨을 텐데 헷갈리지 않으셨나요? 메모 팁 좀 주세요. 지역 쓰고 부동산 쓰고 몇 동 몇 호 흥 이렇게 쓰고 계속 부동산 쓰고 이렇게 하고 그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늘어져서 썼는데 메모장에다가. 사진은 못 찍죠? 예, 안 찍었어요. 사진 안 찍어도 그냥 괜찮더라고요. 왜냐면 집을 많이 보다 보면은 이제 큰 틀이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게 좀 돼요. 집을 볼 때는 너무 처음에 두려워하기보다는 일단 많이 보세요. 엄청 그 지역을. 그리고 그 지역만 볼 게 아니라 여기 뭔가 맞는 게 없는 것 같아. 그러면 생각을 거기에 가두지 말고 내가 이 지역이 아니라 여기를 간다면 이러면서 거기도 보는 거예요. 시간이 죽어나는 거죠. 발품 많이 팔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면 이 지역이 넓어지게 보이면서 여기가 안 봤던 싫었던 데가 다시 보이게 되고 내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더 오히려 결정을 잘할 수 있게 되고 더 낮은 데도 보고 높은 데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여기가 괜찮은데 하면서 결정을 하게 돼요. 그리고 오히려 높게 봤던 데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했던 데가 내가 자금이 가능하네 라고 하는 것도 또 알게 돼서 여기로 갈 수도 있는 거고. 그래서 진짜 생각 갇히지 말 것. 걱정하지 말고 많이 돌아다녀 봐야겠네요. 네, 쫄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. 그리고 막 이거 잘 봐야 된다, 저거 잘 봐야 된다, 이런 행동해야 된다. 이거는 아무리 애써봤자 내 동공 한번 흔들리면은 그 일하시는 분들은 바로 압니다. 기도 없는데 약간 좀 센 척한다고 이렇게 한들 저 사람 내가 잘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지도 않고요. 부동산 하시는 분들도 일이기 때문에 그냥 잘 연결을 해서 그러니까 난 거기에서 이득을 취하고 끝! 똑 부러진 인상으로 보이고 싶은데 슬프네요. 아니, 그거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내가 정보가 많아지면은요 똑 부러져지는 것 같아요. 정보 싸움이에요. 이거는 뭐 싸움이란 단어를 써서 좀 그렇긴 하지만 정보를 많이 알면은 내가 대화를 하면서 주눅이 들 수가 없어요. 너무 매물 많이 봐서 눈치 보이고 그렇던데 안 그래도 되는 것 같아요. 전 부동산 하나당 4개, 5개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부동산에만 계속해서 더 매물 보여주세요, 더 보여주세요 그럴 게 아니라 여기에서 3, 4개 봤으면 다른 부동산 또 3, 4개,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집 고를 때 나는 이건 피해야겠다. 정해놓은 건 없었고요. 그냥 그 집에 딱 들어갔을 때 아, 이 집은 아니다 라고 그냥 느낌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정말 아닌 거는 같이 보러 간 실버라인하고도 진짜 아니다라고 둘이 똑같이 느끼게 돼요. 그래서 그런 건 조금 이제 배제하고. 근데 되게 웃긴 거는 그 집이 정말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내 상황이 그 집도 괜찮아 보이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좀 마음에 안 들 때는 별로임 이렇게 X 쳐놨다가 자꾸 보다 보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다는 거, 그것도 좀 열어두시면 좋아요.
이제 단지 같은데 다닥다닥 붙어 있는데 한 집 건너 한 집 봤냐고. 네, 저는 그 한 상가에 부동산이 쫙 있는데 그 다 봤어요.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데 그 다른 부동산에서 우리 보면 어떡하지? 상관없어요. 왜냐면 어차피 그 부동산 하시는 분들은 동료이면서 어차피 경쟁하는 곳이면서 그런 거를 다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그분들도 매물을 쉐어해요. 그쵸, 그쵸. 부동산들끼리도 소문 돌지 않을까요? 돌죠. 네. 그래서 너무 내 거를 다 얘기할 필요도 없고 내가 필요한 부분들만 여쭤보고 거기에 감정을 굳이 넣으면서 서운해하고 화나고 그럴 이유가 정말 없더라고요. 제가 감정적인 사람으로서. 같은 매물이 부동산마다 가격이 다른가요? 그렇진 않아요. 다만 부동산이라는 게 정찰제로 물건처럼 가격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집을 파실 분의 상황, 그래서 얼마에 팔게 될지 그런 시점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가격이 왔다 갔다 하는 거지, 부동산이 갖고 있는 같은 매물이 다 같은 매물을 갖고 있는데 가격이 다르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대신 같은 집을 이 부동산 저 부동산 묻지 마세요. 네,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여기 이 한 매물을 이 부동산에서 부르는 가격 보고 이 부동산에서 부르는 가격 봐서 좋은 가격에 들어가야지. 그렇게 해서 가격 차이가 날 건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괜히 그렇게 해서 상황 꼬여갖고 내가 더 이상해질 수가 있어서 그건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. 매매로 결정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? 일단은 저희가 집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강빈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 월세만 할 게 아니라 전세 알아보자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좀 지역을 옮겨가지고 매매도 가능할까? 이렇게 알아봤는데 가능하겠다 해서 매매를 했죠. 근데 제가 집을 이번에 구하면서 느낀 거는 내가 어차피 투자하는 거 아니고 살 집이면 내가 살고 있는데 이 집이 내려가고 올라가고 그거를 막 이렇게 보고 있다가 탁 사는 게 큰 의미가 없다. 거기에 에너지 소비하는 게 우리는 안 맞는 것 같다. 내가 진짜 살 거니까, 여기에 살아갈 거니까. 청약은 고려 안 해보셨어요? 네. 일단 청약이 저희가 어려운 게 청약하는 집들은 작아요, 다. 그래서 청약을 아예 생각을 안 했어요. 언니는 스튜디오 겸용으로 사시는 건 있게. 맞아요, 맞아요. 그래요. 집 보러 다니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든가요? 헉, 네, 맞아요. 그게 많이 힘들었어요. 집은 봐야 되지, 영상은 만들어야 되지, 촬영은 해야 되지, 방송은 해야 되지, 뭐 기획안도 써야 되지. 진짜 그게 진짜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체력적으로. 실거래와 호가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요? 호가 실거래가 차이 많이 나는 데는 한 4억도 나요. 안 믿겨지죠? 물론 그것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너무 다른데 그 가격보다 더 이렇게 낮게 해도 돼요. 그게 맥시멈이라서. 근데 이게 지역별로 너무 다른 거여가지고. 맞아요. 이것도 그래. 근데 부동산이 부르는 가격이 주인이 원하는 가격이 아닐 수 있어요. 집주인이 원하는 것보다 더 높게 올려놔요 이러는데, 그래서 제가 이 집을 고르면서 느낀 게, 아, 매수하는 사람은 집을 자꾸 볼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 집이 비교가 딱딱 되면서 정리가 되는데, 매도하는 사람은 오히려 내가 파는 입장이라서 다른 파는 집들이 어떤지 볼 수가 없어서 내 집에 빠져들 수 있겠구나. 제가 이렇게 더 좋은 데를 보게 시선이 바뀌게 된 이유가, 우리가 보기에는 이 집이 그렇게 베스트의 상태가 아닌데 이 파시는 분은 집이 베스트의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고 가격을 굉장히 높게 부르시더라고요. 근데 그게 잘못됐다, 왜지? 이게 아니라 아, 시선이 그럴 수밖에 없구나. 그러면 나는 내 집이 최고다라고 생각을 하고 너무 좋은 가격에 팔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조금 몇천 못 받더라도 팔 거면 조금 저렴한 가격에 내놔야 얼른 팔 수가 있겠구나. 저 이거 진짜 엄청 배웠어요. 언니 인생 2막은 공인중개사 어때요? 전요 공인중개사는 머리가 나빠서 공부를 못해서 못하고요. 나 진짜 내 맘 같아서는 누가 나 집 구한다 그러면 진짜 내가 같이 가서 막 보러 가주고 싶단 말이에요. 야야, 내가 봤을 때 이 집은 진짜 급해. 여기서 더 낮춰가지고 내가 이 정도는 얘기해볼 수 있을 것 같아. 그게 5천만 원, 야 5천만 원이나 차이 나는데 되겠어? 야 돼. 내가 딱 봤을 때 감이 그래. 이거 해주고 싶어. 너무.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. 사실 제가 집을 진짜 지역을 여러 곳을 봤단 말이에요. 어떤 집을 봤는데 진짜 view가 막 너무 빵 트여가지고 정말 너무 이렇게 좋은 거예요. 안정적이고. 하필 또 그때 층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전원주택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나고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 너무 view가 너무 좋지 않냐고, 진짜 안정적인 것 같아. 실버라인 강빈이 이렇게 두들기면서 근데 거기 다 무덤인 거 알지? 이러는 거예요. 다 무덤이야. 그런 거야. 아, 그렇구나. 근데 아, view가 좋더라고 막 이랬죠. 조상복합이래. <laughs> 저 편한 세상. 그래서 뻥 뚫렸군요. 그런가 봐요. 그럼 부동산은 실버라인이랑 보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한 대 맞았네. 맞아요. 아니, 그러고 보니까 내가 이 집을 구한 게 다 실버라인이 말한 대로 구했네. 오빠, 이거 맞아? 이거 이렇게 했다가 만약에 더 비싼 거면 어떡해? 그게 비싼 거라도 우리는 그 가격을 맥시멈으로 생각했고 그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어. 이렇게 말할 거야. 오빠 이거 진짜 너무 싸게 사는 거여가지고 기분 진짜 너무 좋은데 이거를 이 가격에 진짜 되면 어떡해? 너무 싸게 되면 어떡해? 나 진짜 날아갈 것 같아. 이러면은 너무 싸게 사면 싸게 산 거니까 좋은 거지. 근데 그건 이제 기다려봐야지. 이런 <laughs> 약간 이런. 아니 근데 여러분, 부동산 선생님들하고 전화하고 가격 딜하고 그런 거 다 내가 했다니까요? 그런데 이상하네? 그걸 우리는 컨펌이라고 한다고요? 옛날 같으면요, 실버라인이 자기 자신을 모르고 그럼 내가 전화할게 이랬거든요. 근데 이제는 진짜 사람이 뻔뻔해가지고 그렇다고 내가 전화할 순 없잖아 이래요. 어 그렇지, 오빠 전화 말 더듬지. <laughs> 아, 나 진짜 처음에 그 부동산 전화할 때 너무 떨렸단 말이에요. 가격 얘기하고 막 그럴 때. 그러고 나서 아, 진짜 더 이상하네. 전화를 끊고 나잖아요. 그럼 실버라인이 거기 옆에서 이렇게 듣고 있단 말이에요. 하, 진실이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이래요. 그리고 제가 또 엄청 떨고 왜 내가 이걸 혼자 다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그런데 그치? 나 좀 괜찮았지? <laughs> 또 이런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오빠 내가 다음에도 여기를 전화를 해봐야 되는데 내일 내가 해보면 될까? 어, 하면 될 것 같아. 또 이래요. 그럼 내가 또 전화를 막 한단 말이에요. 하, 진실 진짜 잘하는 것 같아. 이상한데?